우리가 성경을 보면 다 아는 듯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으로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구약 성경은 예수님 오시기 이전의 내용들이고 신약 성경은 예수님 오신 이후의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약 성경 중에서도 가장 먼저 나오는 성경이 복음서입니다. 복음서. 그렇죠? 복음서, 영어로 우리가 복음을 얘기할 때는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하지만 가스펠이라고도 얘기하고 good news라고도 얘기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무엇이 복음입니까? 복음서 안에는 다른 거 안 들어있어요. 복음서 안에는 말 그대로 복음만 들어있습니다. 복음만. 그러니까 진짜 복음이 무엇인가 우리가 알려고 그러면 복음서를 보는 거죠. 복음서. 복음서의 내용을 보면 다른 게 아닙니다. 복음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이 이 땅에 사셨던 33년간의 생애를 다루는 그 내용이 복음서 안에 다 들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동일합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또 사역과 고난받으심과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그러니까 이게 바로 복음서입니다. 마태복음을 봐도 그렇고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 그런데 동일합니다. 이 복음서의 내용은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읽다가 보면 그래서 마태복음을 읽고서 마가복음을 보면 어디서 읽었던 내용이 또 나오고요. 그 누가복음 보면 또 비슷하고 요한복음. 왜냐하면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복음서 이 네 개의 복음서를 아무리 읽어봐도 예수님의 생애 중에서 기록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혀 동일하게 사복음서에 기록되지 않는 부분이 나와요. 그게 언제냐면 2살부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까지, 공생애 시작하기 전 30살까지의 예수님의 내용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상하죠, 그렇죠? 이단들 가끔 가다 보면 그때 기록되어 있지 않는 그 기간을 가지고서 이단들이 막 이렇게 이상한 이야기를 만들기도 해요. 어쨌든 간에 그 기록되지 않는 시간들 중에 유일하게 성경에 기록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2살부터 30살까지는 다 이렇게 비어져 있는데, 그런데 12살 때 예수님이 유월절 예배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 사건이 오늘 누가복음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12살이라는 나이는 성년이 되는 나이입니다. 성년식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 이스라엘 성년 남자는 매년 세 차례씩 성전에 직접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이게 의무입니다. 의무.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 이 모두가 다 감사절기인데, 맥추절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먼저 1년에 가장 처음 수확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드리는 절기가 맥추절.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보면 처음 이제 보리를 거두어드리고 또는 밀을 거두어드리고 그때가 맥추절입니다. 수장절은 1년의 모든 추수를 다 맞춰놓고 이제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드리는 절기가 수장절입니다. 그렇죠? 얼마 전에 우리가 추석을 보냈는데 추석과 비슷한 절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저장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로 보면 애굽에서 해방된 날, 해방절을 기념하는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12살이 되던 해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부모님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예배를 마치고 그리고 돌아오면서 이 문제가 생깁니다. 12살 아직 어린 예수님이죠. 그렇죠? 12살 그럼 아직 어리잖아요. 근데 12살 예수님을 잃어버렸어요. 부모님들이. 잃어버린 사건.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룻길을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하룻길을 지나서 하룻밤 지나고 나서 예수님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못 찾았습니다. 친족 중에서 혹시 있을까 찾아보고요. 또 같은 동네에서 같이 올라갔던 사람들 중에서 찾아봅니다. 찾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거꾸로 돌아가서 예루살렘까지 올라갑니다. 결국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났다. 성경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먼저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라가는 신앙의 소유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1절, 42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1절, 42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올라갔다. 올라갔다는 말은 여러분 단순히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지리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다는 말이 아닙니다. 물론 나사렛은 낮은 곳에 있고요. 예루살렘은 높은 산성입니다. 성전은 높은 산성 꼭대기에 있습니다. 물론 낮은 곳에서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래서 3일간은 그렇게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 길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2장에서 올라갔다는 말은 높은 산으로 올라갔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생의 성공의 원리는 올라가는 데 있습니다. 학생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높은 학교로 올라갑니다. 학년도 올라가고 진학해야 되지. 그렇죠? 유치원 다니다가 이제 유치원을 마치면 초등학교로 올라갑니다. 초등학교도 1학년에서 2학년으로 올라가죠. 그렇죠? 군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계급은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겁니다. 2등병에서 1등병으로 여러분 진급해야 됩니다. 올라가지 못하면 시간이 지나면 원하지 않아도 옷을 벗어야 됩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 연대장을 하셨어요. 육사를 나와서 연대장을 하시다가 이분이 늦게 신학을 하시고 이제 목사님이 돼서 목회를 하신 분이 계세요. 이분이 군대에 있을 때 대령까지 진급을 하셨어요. 대령. 이제 대령 다음에 뭔지 우리 잘 알죠? 그렇죠? 대령은 이게 무궁화가 3개입니다. 3개인데 그 다음에 준장으로 스타, 별로 진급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는데 진급을 못하니까 결국은 이분이 옷을 벗어요. 전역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목사님이 되셨어요. 여러분, 등산하는 사람들도요, 자꾸 높은 곳으로 향해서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말 속에도 그게 들어있어요. 서울은 항상 올라가는 곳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뭐라고 얘기냐면 상경이라고 그러잖아요. 상경. 서울경자 쓸 때 상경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향입니다. 시골로 내려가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 사실은 좀 이상해요. 한라산 얼마나 높이 있습니까? 근데 한라산에 있는 사람들도 서울 갈 땐 뭐라 그러냐면 서울로 올라간다 그래요. 백두산 높은 데 사는 사람들도 옛날에 서울로 가는 거 다 상경한다 그런다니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전은 항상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항상 올라가는 곳이에요. 올라가는 곳. 성전은 올라가는 곳입니다. 시편 읽다가 보면은요, 시편에 많은 제목들이 붙어 있는데 어떤 제목이 붙어 있냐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런 제목이 붙어 있는 시편이 많이 있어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성전은 올라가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올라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신앙인은요, 항상 올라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성전에 왜 올라갑니까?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편 120편 가장 22편 가장 대표적인 시편인데 우리 한번 시편 122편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22편. 여러분 121편도 그렇고 22편, 30, 23편, 24편 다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쓰여 있는 거 다 보이죠? 사람들이 왜 성전에 올라가는가? 1절, 2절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6절 말씀에 보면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은 기쁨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가 읽었던 6절 말씀에 보면은요, 평안을 주시고 또 형통을 주십니다. 그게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복이에요. 지난주에 우리 교회 윤용호 선교사님 오셔서 설교를 했잖아요. 예배 드리고 설교 말씀 전해주셨는데, 이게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우리 교회 선교사님들이 오세요. 설교를 하실 기회들을 가끔 이렇게 설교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선교사님들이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저에게 그런 얘기를, 저 듣기 좋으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다 그래요. 참 가나안교회에서 예배 드리면 참 좋대요. 예배 시간에 우리 성도들이 설교를 듣는 그 모습을 보면 너무너무 좋대요. 다 그냥 말씀을 들으려고 그렇게 눈이 반짝반짝해서 앉아있는 모습 보면 너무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건물이 좋다는 거 아닙니다. 환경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올라가면 좋아요. 왠지 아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전은 높은 곳에 있어서 올라가는 것 아닙니다. 그래서 올라간다고 성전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성전에 올라가는 이유는요, 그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야죠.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는 것을 얼마나 많이 쉬었는지 몰라요. 이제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예전처럼 성전에 올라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평안을 주실 것이고 형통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올라가야죠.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면 올라가는 것 참 중요합니다. 성전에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내려가는 것은 더 중요해요. 여러분, 내려가는 것 더 중요합니다. 잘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유월절이 끝나고 내려갑니다. 그런데 가다가 보니까 누가 없냐면 예수님이 없어요. 예수님이. 찾아도 찾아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흘길을 찾아서 결국은 예루살렘 성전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그곳에 계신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성전에 왔어요. 올라올 때 같이 예수님과 올라왔다가 내려갈 때는 예수님을 거기다 두고 내려간다니까요. 교회에 올라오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예배를 마치고 내려가는 게 중요해. 내려갈 때 예수님을 여기다 두고 혼자만 내려갑니까? 문제는요, 언제 생기는지 아세요? 내려갈 때 생기는 거 아세요? 등산하는 사람들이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언제가 더 위험한지 아세요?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요. 내려갈 때 항상 사고 생기는 거 아세요? 사고는 내려갈 때 생겨요. 올해 7월에 장애인 최초로 히말라야 14자 완등을 했던 우리 한국 이 열 손가락이 없는 산악인 김홍빈 대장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추락해서 추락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파키스탄 브로드피크라고 하는 해발 고도가 8,000m가 8,047m가 되는 그 산에 등정에 성공했다니까요. 올라가서 성공을 해서 거기다 깃발을 딱 꽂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산 도중에 사고가 난 거예요. 하산 도중. 여러분, 내려갈 때 위험합니다. 아세요? 일반인들도요, 등산할 때 보면 언제 더 조심해야 되냐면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 돼요. 우리 계단을 올라가는 것도 그렇잖아요. 관절 안 좋은 분들은요, 올라갈 땐 그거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된다니까요. 근데 내려갈 때 그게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려갈 때. 잘 내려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배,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내려가지요. 마귀는 항상 예배를 은혜스럽게 마치고 내려가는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요. 항상 그때 공격하는 거예요. 꼭 건드립니다. 그리고 받았던 은혜를 다 어떻게 하냐면 쏟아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가정에도 보면 언제 싸우는지 아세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언제 제일 많이 싸우냐면 주일 오후에 제일 많이 싸워. 왜냐하면 이 사람 예배 드리고 은혜 받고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성전에 올라왔죠. 예배를 잘 드리고 내려갈 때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달라야죠. 다릅니다. 문제는 예배는 잘 드렸는데 내려가서 보니까 누가 없어요? 우리 삶의 자리에 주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미국 빌라델피아라고 하는 도시가 있죠. 이곳에 퀘이커 교도들의 본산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에 와서 거기에 바로 빌라델피아 예배당을 지었어요. 잘 살았습니다. 빌라델피아는 처음에 예배당을 지을 때는요, 법이 뭐였냐면 그렇게 했어요. 모든 건물은 예배당 건물보다 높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다 그거보다 낮아야 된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은 막 이렇게 문명이 발달하고 높은 건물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곳에 가면 지금도 그때 세워졌던 빛과 소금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전 그 미국 대통령 중에서도 닉슨 대통령이라고 하는 분이 바로 그 교회 교인이었어요. 그 교회 가면 예배당 저 뒤편에 가면은 예배를 마치고 가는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크게 이렇게 딱 문구가 딱 크게 쓰여 있대요. 지금도. 뭐라고 쓰여 있는가 하면 이제 예배를 마치고 이제 돌아가죠. 돌아가는 사람들이 다 그걸 읽으면서 가는 거예요. 거기에 이렇게 쓰여져 있다는 겁니다. 성도들은 지금부터 예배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성도들의 예배는 언제 시작되냐면 이 성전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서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세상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계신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내려가면서 혹시 예수님의 부모님처럼 예수님을 이 성전에 그대로 두고 잊고서 내려갑니까? 혹시 그렇게 우리가 살았습니까? 그러나 퀘이커 교도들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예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성전에 올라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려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저 땅 가운데 내려가서 선교도 해야 되고 또 말씀도 실천을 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주님과 함께 내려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그냥 성전에 두고 내려갔어요. 예전에 제가 속한 노회가 한국의 서북노회라고 하는, 서울 서북노회라고 하는 노회가 선교지 방문하겠다고 여기를 오신 적이 있어요. 그렇게 목사님들 또 장로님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그 중에 연세가 70이 넘는 은퇴 목사님이 한 분 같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요, 연세가 그렇게 많이 드시다 보니까 잘 잃어버려요. 자꾸 잘 잃어버려요. 막 제일 가방도 자꾸 잊어버리고요. 그러니까 식사하고 나오면서 나와서 한참 가다가 가방 놓고 왔다 가방 찾으러 가고, 가는 곳마다 물건을 잊어버립니다. 어느 곳에 가서는요, 물건을 사요. 막 이렇게 관광지에 물건을 사고 돈을 주고, 그리고 나와서 가다 보니까 그 산 물건을 또 거기다 두고 나오기도 하고. 우리도 그런 적 많죠, 그렇죠? 가는 곳곳마다 문제가 생기는. 그래서 저는 그때 손님들이 한 20명 넘게 오셨기 때문에 그분들을 다 인솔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 그 중에 젊으신 목사님 그리고 장로님 이 두 분을 전담 마크맨을 딱 이렇게 붙여놨어요. 좀 제발 좀 옆에서 챙겨달라고. 그래서 다행히도 그 뒤에는 일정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잘 마무리가 됐어요. 이제 모든 일을 마치고 이제 공항에 가서 이제 귀국하려고, 한국으로 귀국하려고 비행기 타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공항 검색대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이분의 조그마한 가방 속에 뭐가 이게 걸렸냐면, 그분이 어디에 가서 조그마한 맥가이버 칼 아세요? 그걸 사서 거기다 넣고 간 거예요. 그랬더니 검색대에서 그게 걸린 거예요. 이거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산 건데, 새로 산 건데. 그러니까 이분이요, 그 버릴 수도 없고, 우리 같으면 그냥 선교사님 가지세요 이러면 됐는데 그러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서요, 다시 막 큰 짐, 보냈던 짐을 다시 찾아가지고요, 거기에다가 그거를 집어넣고요. 그리고서 이제 수속을 하고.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서 그 중요한 조그마한 가방 속에 여권도 있고 비행기표도 있는데 그걸 또 거기다 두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막 공항이 막 뒤집혀졌어요. 거기 직원은 이 가방 주인 찾겠다고 막 돌아다니고 우리는 그 가방 찾겠다고 막 돌아다니고. 결국은 다행히 헤매다가 만났어요. 찾아주고 잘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잊어버려도 되는 게 있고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렇죠? 중요한 가방 물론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나 혹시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다시 만들면 되지요. 그렇죠? 물론 복잡하고 또 여러 가지 힘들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돈 잊어버리면 조금 가슴은 아프겠지만 다시 벌면 돼요. 그러나 건강, 여러분 건강 조심하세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은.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다 잊어버려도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 두고 가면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믿음 잊어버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마치면 이제 내려가겠죠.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우리는. 그렇죠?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는 그 자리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형통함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올라오신 여러분에게 기쁨 주시기를, 형통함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 잘 내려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내려갈 때 우리는 항상 주님과 함께 내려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